화나잖아요. 네. 화나면 어떡해요? 바보짓하고 어리석은 짓하고 공금 빼내 쓰고, 어? 주식한다고 다 박아놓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제 지금 시점에는 우리 자신을 한번 들여보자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불자님들도 절에 가서 기도하고 뭐 하는 게 우리가 부처님한테 기도하는 것도 어떻게든 불보살님한테 기도하고 하는 것이 불보살님의 그런 훌륭한 성품을 배우고 우리가 따라하겠다는 이런 마음, 또 부처님을 존중하고 부처님의 삶의 방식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괴로움의 고리를 끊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해야지 자꾸 뭐 달래요. 없는 사람이 달라 그러죠. 그러면 여러분은 평생 얻게 돼요. 내가 많이 가졌다 생각하고 뭐든 나누어 줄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 자기 자신도 행복하고 우리 사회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맨날 누구 뭐 좀 안 주나 이러고 다닌 게 좋겠어. 그래도 하나 어, 너 가져, 너 가져 주는 게 좋겠어. 경험해 보셨잖아요. 뭔가 나한테 여유가 있어서 주면은 그만큼 기쁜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베푸는 것이 공덕이 어디로, 어디로 돌아가요? 자기한테로 돌아온다고요. 자기가 행복해지는 거예요. 욕망을 우리가 죽이면 이 한정된 재화, 한정된 이런 여건 속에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왜 가질 거 다 가지면서 아직도 모자라가지고 계속 달라고 그러냐고요. 우리가 이런 거를 우리 불자들의 힘으로 한번 고쳐보자고요. 정말. 우리 불교들도, 불교도들도 이제는 자꾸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보다는 어떻게든 제가 관세음보살님의 그런 자비를 제 몸에 체현해서 저도 나누어주는 관세음보살 같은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저절로 온다니까요. 다 오게 됩니다. 달라고 그러지 마시고 애거를 하지 마시고 발언을 세우시라고요. 예? 같은 돈이 있어도 아이고 뭐 누구보다 잘 살고 뭐 이런 소성적인 게 아니고 정말 내가 돈이 생기면 성실히 일해서 돈이 생기면은 잘 베풀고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은 절대 이거는 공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거듭되는 말씀이지만 정말 이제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이켜보자 이거죠. 우리 자신을. 그리고 그런 자신을 돌아보는 방법들이 불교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도 하고 사경도 하고 염불도 하고 진언도 외우고 모든 장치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근기에 맞는 그런 것들을 택해서 열심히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지만 불교만큼 바른 길을 가르쳐 주는 게 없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어떻습니까? 아쉬울 때 믿습니다. 그러고 빕니다.
우선은 편해요. 믿으니까, 뭔가 절대자한테 믿으니까. 그렇지만 그런 게 진정한 해결책이 될 수 없다고요. 아플 때 마치 우리가 몸이 아플 때 근본적으로 치료할 생각은 안 하고 진통제 맞는 거랑 같다니까요. 그렇지만 불교는 다릅니다. 정말로 우리가 왜 이렇게 괴로운지, 괴로움의 근원이 어딘지 그런 거를 잘 살펴서 그 괴로움의 근원을 뿌리채 도려낼 수 있는 게 우리 불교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사회에 우리 불교가 많이 확산돼서 평화로운 행복한 그런 세상이 됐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네, 정사님. 이 탐진치, 삼독에 빠지지 않으려고들 다들 노력은 하지만 사실 나도 모르게 빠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후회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데요. 이럴 때마다 방금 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말씀처럼 나 자신을 좀 돌아보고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방금 이 말씀 또한 부처님의 말씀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떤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사실 이 세상에 종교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오죽하면 우리나라가 종교공화국이라 그러겠습니까? 통계상으로 나온 우리 불자들 숫자는 언젠가 문광부에서 나온 거 보니까 우리 불자들 숫자가 얼마 되는지 아십니까? 칠천만인가 팔천만이 돼요. 한국 안에서. 또 다른 종교 통계는 또 거기에 질세라 또 뭐 거기도 뭐 한 칠, 팔천 해놨는 거 이래가 다 합치니까 이억 가까이 되더라고요. 어떤 통계를 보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종교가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삭막한 사회에 살고 있지 않다니까요. 바른 종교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른 종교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우리가 정말 이제는 종교를 가지더라도 바른 종교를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원시 시대는 뭐 벼락이 치고 홍수가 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이런 거를 옛날에는 과학이 발달 안 될 때는 어떻게 생각? 다 신의 장난이라고. 신이 뭔가 노여하거나 신이 마음에 안 들거나 이래서 신 마음에 들라고 곡식도 바치고 뭐 양식도 바치고 이러다 나중에는 또 어떻게 합니까? 용왕님한테는 사람도 갖다 바치고 뭐 이쁜 처녀 다 갖다 바치고 그랬잖아요. 예? 이제 원시 시대는 그렇게 이제 우리가 무지했지만 지금은 그런 황당한 거 가지고 해결할 그럴 때가 아닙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터무니없는 걸 믿는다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물론 믿는다는 이 마음은 정말 중요합니다. 굉장히 우리가 살아가는데 힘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바른 믿음이 아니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게 바로 미신이고 맹신이거든요. 이런 믿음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불교는 정말 합리적입니다. 터무니없이 그렇게 믿겠다 이런 게 아니고 정말로 우리 괴로움의 원인이 어딘가 그런 걸 잘 근원부터 살펴가는 건데, 사람들이 철학을 한다거나 종교를 하는, 종교를 믿는 그런 근본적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결국은 행복을 추구해요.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행복을 추구하는 거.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이라는 게 기껏해야 돈 잘 벌고 자식 잘 떼고 별탈 없이 그런 정도거든요. 근데 그런 행복은 물론 우리도 그런 행복을 누릴 수 있으면 누려야 되겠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 불교에서 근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그런 행복들이 영구하지 않다는 거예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뭐 지금 거의 다 젊으신 분이겠지만 연세 드신 분들도 아마 젊을 땐 다 한입물 하셨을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다 결혼들 하시고 그랬겠죠. 그게 오래 갑니까? 나이 들면 어차피 얼굴이 쭈글쭈글해지고 건강에도 지장이 오고 또 중국 속담에는 저런 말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관세음보살 같다가 나이 들으니까 원숭이 같다 이런 속담이 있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다 생주 괴멸의 이치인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거를 잘 순응하고 받아들일 때 우리 반야심경 맨날 외우면 뭐합니까? 여기 불자분들 아마 반야심경 못 외우는 분 없으실 거예요. 반야심경 외우면 뭐하냐고요? 반야심경에 나타난 공허사상을 일상생활에서 실천을 못한대. 달달달달 외우기는 하지만 실천을 하나도 못하고 있어요. 아마 뜻도 잘 그 정확한 뜻도 모르는 불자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는 전부 불교를 해도 이렇게 겉핥기만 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 혼탁한 사회에서 또 이 사회를 정하기 위해서는 우리 불자들이 불교를 제대로 알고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실천해야 됩니다. 그 중국의 우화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이 불교 공부를 하면서도 정확한 방향, 방향 설정, 우리가 가야 될 방향, 이런 것들이 확립이 잘 안 되면은, 확립이 잘 안 되면은 아무리 열심히 믿고 실천한다 그래도 딴 데로 갈 수밖에 없어요. 중국 그 우화에 어떤 사람이 이제 말을 네 마리가 이렇게 끄는 마차를, 좋은 마차를 타고 서울로 가는 게 어디냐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쪽으로 가는데 그랬더니 이리로 막 달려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 거기 아니야. 서울 가는 거 저쪽이야. 그랬더니 그 사람 하는 말이 내 말이 이게 생생한 천리만데 네 마리나 끌고 가는데 아 금방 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그러고 자꾸 저리로 가는 거예요. 지향점이 잘못됐기 때문에. 항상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불교 신행을 통해서 하는 모든 행위들이 괴로움을 끌, 끊기 위한 방편이란 거, 이거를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예? 누가 무슨 말을 하든 뭐 어떤 분이 가르쳐 주든 뭐 어디에 그렇다고 그러든 이런 거 믿지 마세요. 부처님이 뭐라 그러셨습니까? 돌아가실 때 자등명 법등명이라고 그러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처로 삼고 진리를 의지처로 삼아라. 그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남의 삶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왜 바깥에 비교하고 누구는 저런데 뭔데, 이거는 전부 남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교 신행을 하더라도 이 모든 거 불교 교리를 배우고 또 수행 방법을 배워서 그대로 따라 해보고 다 하는 것이 내 괴로움을 근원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가 없는가, 그런 거를 잘 생각해 보시면 뭐 놀면서 이렇게 가도 북극성 보고 가면 제대로 지향해서 가듯이 갈 수 있는데, 그릇된 종교라든가 미신이라든가 맹신이라든가 불교를 하더라도 처음부터 잘못된 관념으로 믿기 시작하면 자기는 열심히 달려가, 달려가면 갈수록 나중에 갔을 때는 십만 팔천리 떨어지는 거예요. 엉뚱한 데 가는 거예요. 그런 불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 자리에 오신 우리 불자님들은 다 현명하고 지혜로우시고 복이 있으시니까 또 이런 자리에 이렇게 동참을 하시겠지만, 정말 이제는 우리가 불교를 하더라도 바른 불교를 하고 불교 안에서도 미신적인 요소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거를 우리가 잘 골라내서 정말 나 자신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뭘 잘하고 못하고는 본능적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선악에 대한 거. 그거를 무시해서 그렇지. 한번 예를 들어봐요. 강아지나 고양이 어떻습니까? 예? 강아지나 고양이들이 눈치 빠릅니다. 훔치러 왔는지 주인 친구인지 금방 알아채요. 쥐들도 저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사고가 날 그 조짐이 보이면 배에서 싹 내린다고. 그럼 뭐 또 개미들이 홍수 날 때 어떻게 합니까? 보따리 지고 다 이사 가잖아요. 높은 데로. 그런 미물들도 있는데 왜 우리 인간들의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들이 그런 게 없겠냐고요. 다 있습니다. 근데 퇴화됐죠. 왜 퇴화가 됐겠어요? 탐진치라는 삼독, 무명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자꾸 이 꾀만 쓰다가 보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퇴화된 거예요. 그래 이제 그런 게 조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제 무당이 되기도 하고 뭐 좀 연기를 발휘하기도 하지만 들쭉날쭉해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가장 믿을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자신이에요. 부처님 오죽하면은 뭐 내가 써놓은 말 믿어라, 뭐, 뭐 경전 읽어라, 무조건 여기 있는 거 따라해라 이렇게 안 하셨잖아요. 너 자신을 의지처로 삼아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진리를 의지처로 삼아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가만 생각해 보면 이게 내 양심에 어긋나는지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이 일을 해서 좋을 건지 나쁠 건지 우리가 본능적으로 다 알고 있지만 우리 욕심이, 어리석음이, 우리의 분노가 이런 걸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불교에서 항상 탐진치를 잘 다스리라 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탐진치 다스리는 방법이 기도하고 사경하고 염불하고 절하고 진언 외우고 하는 이런 모든 것, 위빠사나하고 뭐하고 하는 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우리가 괴로움의 고리를 끊기 위한 그런 도구로 잘 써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한테는 이게 맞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저게 맞을 수 있지만 내게 낫다, 니게 낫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불교에는 모든 방법들이 정말 팔만 사천 가지 방편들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맞는 것만 택해서 잘 하면 되는데, 단지 그 모든 행위, 신행 활동들이 우리의 괴로움을 끊기 위한 거다 하는 거, 이것만 잘 항상 염두에 두시면은 행복 그 길은 저절로 열리게 돼 있습니다. 그냥 따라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절로 하기만 하면은 지혜와 자비의 길이 뚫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불자들이 세상을 행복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자신부터가 먼저 행복해져야 되는 거예요. 네. 자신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이. 뭐 가족 생각한다고 아이고 허리야 그러 죽고 살고 일하고 이래가지고 들어, 어머니 들어눕고 아버지 들어눕고 이래봐요. 가족의 짐이에요. 그게 가족 생각하는 게 아니니까 항상 여러분들 자신부터, 자기 자신부터 먼저 돌보세요. 이기적인 것 같지만 절대 아닙니다. 내가 이 사회에 부담을 안 주고, 내가 가족들에게 부담을 안 주고, 내가 이웃에게 부담을 안 주고, 내 스스로 행복한 그런 사람이 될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이 행복을 모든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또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고 그럴 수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소중한 사람은 누구?
나 자신.
자기 자신이에요. 그럼 이거를 알아야 됩니다. 자기 자신이긴 하지만 옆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옆에 분도 내가 제일 소중해 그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너가 소중한 만큼 이웃 사람들도 똑같이 소중하게, 이게 불교의 부처님의 가르침인 거예요. 그거를 항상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 세상에 천상천하 유아독존 내가 가장 소중하지만 옆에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똑같이 대접하고 공경하고 받들어주는 거, 이게 불교의 정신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불자들도 새롭게 깨어나고 행복한 자신, 건강한 자신이 되고 또 그런 행복감이 사회에 두루 충만하면서 이 사회가 정말 좀 더 여유, 여유롭고 느긋하고 뭔가 좀 이웃을 돌볼 줄도 알고 이기적인 데서 벗어나서 그런 좀 넉넉하고 그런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우리 화령정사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정말 이 한국 사회에서의 위기 극복도 그리고 인간성 회복도 불교만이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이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방청객 여러분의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먼저 질문하시겠어요? 네, 뒤에 분이요.
정사님, 이기주의가 만연해 있는 것 같습니다. 남을 생각하기보다 나만 생각하는 일이 많은데요. 이기주의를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기주의를.
네.
이기주의라는 건 자기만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우리가 밥을 한 숟갈 먹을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밥 먹을 때 어떤 생각 하셨습니까? 모르겠지만 밥을 한 숟갈 먹는데도 온 우주, 온 세상이 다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쌀이 밥이 돼서 우리 입에 들어오기까지 가족의 누군가가 밥을 지었을 거고, 또 누군가가 쌀을 사왔을 거고, 또 쌀은 또 쌀을 파는 사람이 있었을 거고, 쌀 농사를 짓는 사람이 있었을 거고, 쌀 농사를 지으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농기구가 있어야 되죠. 농기구는 쇠로 만듭니다. 그 쇠는 또 어디서 왔겠어요? 저기 어디 뭐 아프리카 탄광이나 혹은 뭐 중국에서 북한에서 나온 철광석이 빙도로 왔을지도 모르죠. 밥숟가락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건 또 누가 만듭니까? 이게 온 세상이 다 관여한 게, 숟가락 만든다고 숟가락 녹이면 휘발유 있어야죠. 휘발유 또 저기 중동에서 가져와야죠. 또 정유해야죠. 뭐 또 그것만 있습니까?
네. <laughs>
적당한 거름.